전국에 계신 KF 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만에 토요일인데 산에 왔습니다. 요는 자그마한 그 마루고요. 천주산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시죠. 자, 천주산 올라가는 길인데요. <laughs> 일로 우측으로 가면 할배나무가 있는데 어떤 지명 이름은 아닌 것 같고 나무가 할배나무인가 한번 가볼까? 얼마나 가야 되는 그거는 모르겠는데 정상적으로 일단 올라가 있습니다. 계속. 아우 되라. 이렇게 하니까 되기는 되네요. 그런데 폐활량 때문에 또 쌕쌕하게 사는 소리 나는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빨리빨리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저 한 300-400m만 가면 정상인 것 같은데요. 자, 아직까지 체력이 정장합니다. 자, 가보시죠. 계속. 일로 가도 할배나무 있을려나? 오는 걸 보고 할배나무로까지. 저도 가는 길 그건 해놨는데. 야, 아직까지 한 400m 정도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요. 계단 좀 올라가다가 내랑 같이 동행하던 사람이 도저히 못 가겠다 하기 때문에 턴 실패입니다. 천주산 정상 가는 거 실패를 하고요. 돌아섰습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아, 난 아직까지 기운이 괜찮은데, 아이고 참네. 자, 다시 이제 조금 전에 마루 그 할배나무나 한번 보고 가야 되다. 그러면 마루에 거기 거라. 내 할배 마루 한번 보고 할배나무 한번 보고 갈게. 다시 내려갔습니다. 갑니다. 여기로 가도 되겠는데요. 뭐 할배나무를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할배나무가 어딘기 할배나무인가 한번 보자. 아, 이게 할배나무가 이 뭐야 이거? 진달래인데? 아니, 이거 한번 보자. 자, 할배나무 박은데요. 천주산 할배 철쭉. 그래, 철쭉 진달래 철쭉이네. 아, 이게 천주산 할배 철쭉. 천주산은 전국의 유명한 진달래 군락지 중에 한 곳이다. 매년 4월이면 용지봉에서 천주봉에 이르는 구간이 온통 붉은 진달래로 뒤덮이는데, 진달래 군락지 속에 수백 년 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철쭉은 전국적으로 보기 드문 희귀한 노거수로서 천주산 진달래 군락과 함께 생물학적 보존 가치가 매우 높은 나무이다. 그래서 천주산 할배 철쭉, 할배나무입니다. 자, 밑에 볼까요? 이게 원뚱치는 뚝치지만은 거기서 가지가 여러 갈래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거는 크게 커 안 비는데도 이 나무가 할배나무입니다. 할배나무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계속 내려갔습니다. 이것도 철쭉 진달래고요. 어휴.
자, 할배나무 위에서 오면서 봤습니다. 표지판을 보고 또 어디까지 가뿐나 안 기다리고 내려가 뿐는 뭐인데. 에이 참네. 뛰어가야 되나? 부를까 말까? 일단은 부르기보다 내가 달려서 가면 되겠죠. 자, 천주산 정상에서 실패했습니다. 그 팔각정으로 가야 되나? 아, 뛰어가야 되겠죠. 할배나무 볼동안에 문제 갑부 없습니다. 까마귀는 깍깍 울었었고요. 어자간에. 자, 손을 들어봐, 밀어봐. 야, 간만에 산악 구보 하는 느낌입니다. 상쾌합니다. 몸도 가볍고요. 간만에 산 왔는데요. 이런 거인 같으면 올가을에 그 합천에 가면 날다람쥐 용기 친구하고 송영이 산행 가도 옛날 멘치로 가슴이 쎄하이 죽을 그런 느낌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결국은 천주산 정상까지는 못 가고요. 포기하고요. 하산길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일로 가면 보자. 지금 방향이 이쪽이 동북향인데요. 일로 기라인대로 가갖고 삼을 한번 보러 갈까. 삼삼 일대도 조삼이다, 그죠? 새가 물어갖고 옛날 거 그런 게나 있는 거. 향기. 오, 네 향기 나나. 야, 저 오동나무 꽃인가? 저 분홍색 큰 거, 그 큰 나무 옆에 있는데. 전대는 목청도 있을 수 있는데, 나무가. 아, 좋다. 요. 자, 요 달천계곡에 왔습니다. 요 한 내가 20년 전후 될 겁니다. 요 딱 텐트 치놓고 요 내 선대 요 텐트 치고 요 건능말 치놓고 여름 내도록 요 출퇴근하면서 소주, 맥주, 뭐 음료, 복숭아 물에 요 딱 파묻어 놓고 노닥거린 데인데요. 한 그거 20년 전후 될 겁니다. 그래 오늘 천주산 올라갔다가 오면서 요 계곡물에 발 좀 담가 보려고 오니까 다른 사람들이 탑도 써놓고 노닥거린 흔적들이 있네요. 이 도심 속에 이런 계곡이 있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물이 여도 사시사철이 흐르고요. 물 수량은 그래 많지 않은데 물이 억수로 깨끗합니다. 저 위에서부터 이래 내려오는데요. 뭐 사람들 하나 없고 진짜 놀기 죽이네. 야, 여보, 내 여 어디 있고 여 들어갔다고 가. 그냥 발마 그러면 단골로 가겠습니다. 먼저 들어가 보세요.
자, 참나? 차가워요. 그거 따고 앉아라. 타월 줄까? 이거 하나 깔고 앉던가. 요 앉아라. 여기, 어? 저 딱 앉으면 되겠네. 저 중간에 바위한테 저. 그래 햇빛 없는데? 아, 그 밑에 가라. 그 밑에 뭐 한 게 있네. 나도 신발 벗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이, 죽인다. 자, 이제 이렇게 계속 가면은 뭐 하산 되니까 더 큰 이 촬영해 볼 의미가 없겠고요. 요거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뚝!